214,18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헥토이노베이션입니다. 헥토이노베이션, 는 동사는 2009년 3월 19일 설립되었으며 2015년 6월 30일 코스닥 시장에 주식을 상장하였음. 개인정보 보안 중심의 두 차 본인인증 및 보안 서비스와 다양한 생활 서비스를 개발 및 운영하는 것을 주된 사업으로 하고 있으며 이동통신사 부가 서비스 형태로 주된 매출이 발생함. 퍼블리싱 사업과 한차 본인인증 운영까지 사업 영역을 확대하는 것은 물론 강력한 마케팅 역량을 바탕으로 독점적인 IT 서비스 비즈니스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2009년 3월에 설립되어 개인정보 보안 관련 서비스로 휴대폰 번호 도용방지 서비스와 로그인 플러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음. 대시 이 외에도 2015년 간편결제 매니저, S메모, 등기사건 알림이, 주식투자노트 서비스 등의 신규 서비스를 개시하여 제공하고 있음. 대시 종속기업, 주, 헥토파이낸셜은 가상계좌, 지뱅킹, 펌뱅킹, 간편계좌 결제 등 은행 밴 사업에 주력하고 있는 바, 시너지를 통한 성장 기대 재무 대시 휴대폰 번호 도용방지 서비스 수익 감소에도 휴대폰 간편 로그인 이용자가 증가한 가운데 종속기업 헥토파이낸셜, 헥토헬스케어 등의 성장으로 전년 대비 매출 신장 대시 원가율 상승 및 지급수수료, 광고선전비 등의 판관비 증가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 지분법손실 증가 등으로 법인세 비용 감소에도 순이익률 하락 대시 생활정보 및 주식정보 서비스 부문의 안정적 성장, 헥토파이낸셜의 거래액 증가 및 헥토헬스케어의 구독형 정기배송 서비스 이용자 증가 등으로 매출 성장세 이어갈 전망. 2023년 7월 7일 기준 장마감 헥토이노베이션의 시가총액은 1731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헥토이노베이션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527위입니다. 헥토이노베이션의 상장 주식수는 1325만 7,185주입니다. 헥토이노베이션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헥토이노베이션의 PER은 6.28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7.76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5.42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2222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1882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1.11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2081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25배, 1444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3.22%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4.00이며 목표 주가는 19,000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282번지억 원, 375억 원, 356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293번지억 원, 325억 원, 322억 원입니다. 헥토이노베이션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86번지 41%이고 유보율은 2156.92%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26.71이며 전일 대비해서 29.58-1.26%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67.27이며 전일 대비해서 3.26-